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05장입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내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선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오늘 말씀 열왕기하 22장에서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22장 14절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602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이에 제사장 hil기야와 또 아히감과 악볼과 사반과 아사야가 여선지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하라스의 손자 디과의 아들로서 예복을 주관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거주하였더라. 그들이 그와 더불어 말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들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곳을 향하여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들은 말에 대하여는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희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 눈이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사자들이 왕에게 보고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영국의 19세기에 설교의 황태자로 불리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계십니다. 얼마나 설교를 은혜롭게 했던지 백 몇십 년 전에 영국 런던에서 그분의 교회가 약 10,000명이 모였습니다. 구름대처럼 말씀을 들으러 몰려왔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영국에 고아들이 많았는지 이 목사님이 많은 고아들을 돌봤습니다. 브리스톨이라는 곳에 가서 부흥회를 하면서 고아들을 돕기 위해서 모금을 했습니다. 목표액이 300파운드였는데 요즘 화폐 가치로 따져보니까 1억 2천만 원 정도입니다. 하나님, 이번 성회에 그 헌금이 거쳐서 고아들을 돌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성회가 마치고 나니까 300파운드가 거쳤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주님 앞에 감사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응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때 주님 말씀하시기를 그 300파운드를 지금 많은 고아들을 돌보고 있는 조지 뮬러 목사님을 갖다 주어라.
잘 아시는 대로 조지 뮬러 목사님은 평생 10,000명이 넘는 고아들을 섬기면서 5만 번 기도를 응답받은 귀한 목사님이셨습니다. 단 한 번도 어디 가서 도와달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그저 엎드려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5만 번 기도 응답을 받고 10,000명이 넘는 고아들을 돌본 목사님이신데 그분에게 갖다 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이거 내가 우리 고아들 돌보려고 모금한 것인데 주님이 갖다 주라니 순종해서 그 300파운드를 가지고 조지 뮬러 목사님을 찾아가서 전달해 주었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지금 300파운드가 필요해서 계속 기도하고 있었는데 응답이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300파운드를 주고 돌아오는 길에 마음이 좀 씁쓸했습니다. 아니, 저분은 응답받았는데 나는 무엇인가? 그래서 사무실에 돌아와서 책상에 앉았는데 편지가 한 통이 와 있어요. 편지를 뜯어보니까 거기에 누가 헌금을 보내왔는데 300파운드보다도 더 많은 돈을 넣어서 보내왔어요. 그래서 스펄전 목사님이 기도했다고 합니다. 주여, 300파운드에 이자까지 보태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이 넘치는 은혜라는 거지요. 우리가 인생을 살 때 하나님의 넘치는 응답이 있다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시면 하나님께서 요시야 왕에게 어떻게 응답하셨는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시야 왕이 퇴락한 성전을 수리할 것을 명령했는데 성전을 수리하다가 무엇을 발견했습니까? 율법책을 발견했지요. 이 책을 서기관 사반이 요시야 왕에게 읽어주었을 때 요시야 왕이 옷을 찢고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했습니다. 그리고는 여선지자 훌다에게 제사장 hil기야와 또 아히감과 악볼과 사반과 아사야를 보냅니다. 왜 보냈습니까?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맞는 것인지 율법책이 맞는 것인지를 최종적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보냈다는 거지요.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아직까지 제대로 된 율법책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율법책을 가지고 여선지자 훌다를 찾아갔습니다. 그때 여선지자 훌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쌓여있다는 예언을 하게 됩니다. 반면에 하나님께서 마음이 부드러워서 가슴을 치면서 통곡하고 옷을 찢었던 요시야 왕만큼은 용서하시겠다고, 그리고 편안하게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갈 수 있게 하겠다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도 모르는 사이에 우상의 뿌리가 너무 깊이 박혀버렸다는 거지요. 뿌리가 깊으면 그만큼 파내기도 힘들다는 거지요. 질병도 그렇지 않습니까? 초기에 치료하기 시작하면 치료 과정도 짧고 기간도 짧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병을 앓았던 시간이 길면 어떻게 됩니까? 그만큼 치료의 시간도 많이 걸릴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지요. 그러니 영적인 질병이든지 육적인 질병이든지 병이 진단되기 시작했으면 빨리 치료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오늘 본문 19절과 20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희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 눈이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니 사자들이 왕에게 보고하니라. 하나님께서 여선지자 훌다를 통하여 말씀하신 두 번째 말씀은 요시야 시대에는 심판을 내리지 않겠다, 즉 심판을 연기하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지요. 하나님께서는 유다가 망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두 가지 희망의 말씀을 전해주고 계십니다. 그 첫 번째가 요시야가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는 모습을 귀중하게 보셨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 앞에 가슴을 치면서 통곡하고 옷을 찢으면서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심판을 돌이키시겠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서 유다가 망하는 것은 분명한 절망입니다. 하지만 그 절망 가운데서도 희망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통회 자복하면 용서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통회 자복한 요시야를 귀중하게 보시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요시야가 보지 않고 열왕의 묘실에 가게 될 것이라고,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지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남왕국 유다가 망하고 예루살렘이 적군들의 말발굽에 짓밟히는 것은 절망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하면 멸망을 보지 않고 평안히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는 말씀은 다른 한편으로는 희망이라는 거지요. 그렇다면 요시야가 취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먼저는 남왕국 유다와 예루살렘을 위하여 요시야가 빨리 죽으면 안 되겠지요. 최대한 오래 살아있어야 하나님의 심판이 연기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해보면 요시야의 생명이 꼭 요시야의 것만이 아닌 남왕국 유다 공동체 전부를 위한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거지요. 다음으로는 요시야 왕이 가슴을 치고 통회 자복한 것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셨다면 남왕국 유다 백성들 전체가 하나님 앞에 가슴을 치고 옷을 찢고 통회 자복하면 어떻게 될까요? 남왕국 유다 전체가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무엘 선지자의 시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법궤도 빼앗기고 소망도 없을 때 사무엘 선지자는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모여 하나님 앞에 금식 성회를 열 것을 선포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지요. 이 소문을 블레셋이 듣고는 쳐들어왔는데 오히려 금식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으로 인하여 이스라엘이 블레셋을 크게 이긴 사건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라는 거지요. 요시야 왕을 비롯한 남왕국 유다 백성들 전체가 예루살렘 성에 살고 있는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통회 자복 운동을 벌이면 어떻게 될까요? 요시야가 통회 자복한 것조차도 귀하게 보셨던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귀하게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이것은 당연한 이야기이겠지요. 요시야 다음의 왕이 또다시 요시야와 같이 통회 자복 운동을 지속적으로 유지한다면 남왕국 유다의 역사는 또다시 연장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지요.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가정이 코로나19 팬데믹의 상황 가운데서도 안전한 것은 기도하는 한 사람 때문입니다. 교회도 직장과 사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앞에 요시야 왕처럼 날마다 기도하는 파수꾼의 사명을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요시야 왕처럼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하는 파수꾼의 사명을 지켜나가게 도와주옵소서. 또한 기도하실 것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